아빠 아빠?
Ini, ini, dan ini, ini, but ini hitam.
어, 어, 어. ini, ini hitam. In here?
<laughs>
No. 안녕하세요, 파당가입니다. 아, 최근에 그 신디 안경을 바꿔달라고 요청하신 구독자분들이 많았어요. 사실 신디는 계속 뭐 저 때문에 괜찮다 괜찮다 그러긴 했는데, 어, 얼마 전에 보니까 먼 곳이 잘 안 보인다고 안경 쓰고도 막 찌푸리고 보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신디 안경을 뭐 구독자분들의 요청도 있고 바꿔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일단 이 동네에 그 안경점이 원래 없었는데 딱 하나 생겼어요, 최근에. 그래서 신디가 여기 동네에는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엄청 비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거기랑 또 좀 멀리 떨어진 안경점 가가지고 비교를 해볼 건데, 일단 그 좀 멀리 떨어진 곳은 지금 그 발리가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가기가 힘들어요. 락다운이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 이 동네에 있는 안경점을 가가지고 일단 신디 그 원하는 색깔이나 뭐 모양 이런 거 있는지부터 일단 확인해 보려고요. 신디고?
What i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Apa?
<laughs> 그러면 일단 그 오늘 신디 안경 뭐 있나 신디가 일단 취향에 맞아야 되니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그 이 동네에 유일하게 있는 안경점이 컬러.
Ah, hitam, hitam.
어? Hitam no.
Bangli.
그 신디가 며칠 전부터 말하기를 자기가 그 인스타그램 이런 데서 그 안경을 봤는데 약간 검은색 나는 게 자기가 마음에 들더래요. 근데 그게 이게 완전 선글라스처럼 완전 까만색은 아니고 그 살짝 검은빛 띠는 거를 원한다고 하는데 여긴 없는 것 같아, 그게.
E O F Z B D E O.
아빠?
So walking.
오, 워킹.
Sick.
Sick? 오.
Sakit.
Bad or good?
Not good.
어?
Bad, bad.
Bad? 오. 그러니까 시력이 더 안 좋아졌네. 오. See here your like style, your style.
Huh?
Apa tomorrow?
Tomorrow come here.
Why? Cindy, how about this?
Langsung jadi.
Ini, ini. Try, try.
No, not good.
Try, try.
Not good.
Good.
You want what color this? This what color?
Hitam.
No, no, you want any color hitam?
Huh?
Ini?
Hitam.
Hitam too?
Hmm.
Oh.
No?
Then ini?
Ah, no.
<laughs> Try, try, try.
Not good.
Ah.
<laughs> Yes, good no.
Oh, too big. No, too big, big. Oh, my subscriber say ini too big.
Ini.
Ini looks like nenek.
Ay.
<laughs> 이런 것도 어울릴 것 같은데 신디한테. 신디, try this.
<laughs> Not good.
I think you, your face looks good.
Not good. Not good.
Oh, it's okay.
Not good. Apa itu not good?
어? 나는 이게 나은데?
Good.
Yeah.
Apa?
Looks cute.
No, no, no.
Ini hitam.
Hmm? No. Not good. Ini, ini, dan ini, ini, but ini hitam.
어, 어, 어. Ini, ini hitam. In here, no.
<laughs>
Yeah, looks good.
Not, not big.
Not too big, not too big.
No, no.
음, not too big. 음. <laughs> Cindy ask about price.
Six hundred fifty.
six hundred fifty? Ah, expensive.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비싸? 제 안경도 오만 이천 원이 안 했는데 한국에서 여기서 오만 이천 원이면은 물가 계산하면 한 이삼십만 원 한다는 소린데 말이 안 되는데? Only this is six hundred fifty? Or lens?
No,
Ask. <laughs>
okay.
오, you, you want like this?
<laughs> Good.
오, 그러니까 신디가 원하는 게 지금
Kembali ke ruangan.
Oh, kalau cerah matahari gitu.
이런 거예요.
Setiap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검은색이거든요. 완전히 선글라스처럼 검은색은 아닌데 이런 거. 왜?
<laughs> If outside, ini.
어, 어.
If inside, white again. <laughs>
오, you, you want?
Yeah. Ini good.
But
Yeah, okay.
everything hitam.
No hitam.
Everything hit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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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am.
No, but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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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Little okay? 아니 근데 이걸 쓰면은 전체적으로 검은색으로 보이는데 신디가 이걸 고집하네 굳이.
Mm-hmm.
오케이?
Good.
What? Then everything hitam.
No hitam.
Little hitam, little.
Yeah, little, but little.
Why you want hitam?
Because good. If sun, good.
In rumah no sun.
Yeah.
어?
Sunset if sun in outside ini, if inside ini.
Ini price?
Hah?
Ini?
Ini.
Then? Then 어...
Plus ini. Before.
그러니까 팔백육십오면은 한 한화로 칠만 원 정도 하는 돈이거든요.
Ya.
와, 생각보다 너무 비싸네. 아니, 저는 그 한국 물가보다 여기 훨씬 싸니까 해봤자 뭐 한 이, 삼만 원 생각했는데, 왜냐면 이, 삼만 원이어도 우리나라에서는 한 십만 원 넘게 주고 쓰는 거니까. 와, 근데 think, think, I'm thinking.
Saya Pak ya.
Nggih.
Makasih Pak.
오케이, dadah.
Makasih Bu. Makasih Pak.
일단은 그 렌즈를 여기서 들여야 된다고 해가지고 며칠 뒤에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파당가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오늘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우선 제가 맨날 편집한다는 핑계로 어, 댓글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일일이 그 답글을 못 달고 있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 딴에는 어, 영상을 조금이라도 더 편집해서 하나라도 더 업로드를 하는 게 어, 구독자분들께도 더 좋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제가 댓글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영상 편집에 주로 신경을 쓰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대신 그 댓글 달아주시는 거는 제가 항상 다 보고 있어요. 제가 뭐 답글은 못 달지만 어, 댓글에 어, 올려주시는 의견들 제가 다 보고 영상에 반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처럼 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보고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구독자 수 왜 공개를 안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구독자 수는 이만 명이 조금 안 됐는데 제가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이만 명이 됐을 때, 어, 멋있게 공개를 하고 싶어요. 이거는 뭐 저만의 욕심이긴 한데 딱 이만 명 채웠을 때 멋있게 공개를 하고 싶어가지고 뭐 다른 이유 없이 그것 때문에 지금 비공개로 하고 있는 거니까 제 욕심 때문에 그런다는 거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얼마 전에 올린 신디 일자리 구하는 영상 관련해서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너가 신디를 직원으로 채용해라, 신디 월급을 너가 주면 되지 않느냐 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사실 어, 신디한테 돈을 주면 주는 대로 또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어, 말이 많아질 거는 제가 당연히 예상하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내린 결론은 어, 많은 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신 의견대로 신디에게 소정이지만 용돈 명목으로 돈을 주려고 해요. 댓글에 신디를 채용해서 어, 출연료 명목으로 줘라 라는 댓글도 많았었는데, 제가 신디한테 굳이 이건 내가 너를 채용하는 거고 출연료다라고 말을 하지 않으려는 이유가, 그렇게 말을 하면은 신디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내가 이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뭔가를 좀 더 해야 되고 의무적으로 뭔가를 해야 된다는 부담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신디한테 어, 용돈은 주되 굳이 출연료다라고 말은 안 하고 그냥 지금까지 신디 부모님이나 신디가 저를 많이 보살펴준 게 사실이기 때문에 어, 그 명목으로 용돈을 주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제가 신디에게 내일 지급을 할 예정이에요. 신디에게 어, 매달 날짜를 딱 정해서 얼마씩 주겠다는 약속은 사실 유튜브 수익도 일정하지 않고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저도 들어가는 돈이 뭐 비자, 오토바이, 아이들 외식비 해가지고 들어가는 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제가 딱 약속은 못 드리지만 일단 지금 확실하게 약속 드릴 수 있는 거는 내일, 제가 내일 신디와 이제 캠핑을 갈 예정인데 어, 신디한테는 말 안 하고 캠핑장에서 이제 말을 하면서 용돈을 줄 예정이에요. 그거는 이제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 며칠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영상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실 저도 가난한 여행자이기 때문에 신디에게 조금 더 챙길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못 쓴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채널을 운영함에 있어서 아직도 미숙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글은 항상 달지는 못하지만 제가 읽어보고 또 고칠 점이 있으면 고치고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반영할 부분이 있으면 어, 반영을 최대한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일일이 감사 인사를 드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라이브 할 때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하면서 한 분 한 분 감사 인사를 드리는데, 평소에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감사 인사를 일일이 못 드리고 있어서 어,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이 영상을 빌어서 제가 다시 한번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정말 편집 열심히 해가지고 영상 하나 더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편집해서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최소 다섯 번 정도는 업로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직 초보 유튜버라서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구독자분들의 기대에 못 미치는 점도 많고 미숙한 점도 많고 지적받아야 될 부분도 많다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발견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최대한 시정하고, 어, 고치려고 할 테니까 항상 채널에 관심 가져주시고, 어, 질책할 때는 또 질책해주시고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영상 열심히 편집해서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